안녕하세요. 분홍빛 다육입니다. 예, 오늘도 반갑습니다. 또 예쁜 아이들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이 아이는 핑크 반입니다. 색감도 지금 굉장히 이렇게 예쁘고요. 생김새도 굉장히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어요. 모두 외두로 되어 있고 크기는 약 10cm 정도 됩니다. 10,000원입니다. 홍등이입니다. 색감이 굉장히 예쁘게 지금 물이 들어 있고요. 모두 외두로 되어 있어요. 크기는 9 내지 10cm 정도 됩니다. 7,000원입니다. 에보니 슈퍼콜론입니다. 라인에 빨갛게 선을 긋고 굉장히 예쁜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크기는 약 8cm 조금 넘습니다. 5,000원입니다. 레종입니다. 레종은 잎장이 뾰족하게 이렇게 전체 빨갛게 물이 드는 예쁜 아이입니다. 군생으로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고요. 색감이 지금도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큰 얼굴 옆에 양쪽으로 이렇게 작은 얼굴이 달려있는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고 전체 크기는 약 18cm 정도 됩니다. 지금도 색감이 굉장히 예쁘게 이렇게 물이 들어 있어요. 12,000원입니다. 한스 에보니입니다. 라인에 빨갛게 물이 들어서 굉장히 예쁜 색감을 내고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크기는 약 10cm 됩니다. 7,000원입니다. 부케입니다. 부케는 전체적으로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고요. 현재도 색감이 굉장히 예쁘게 빨갛게 물이 들어 있어요. 옆에 자구가 달려서 이렇게 있는 모습도 보이고 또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전체 크기는 약 20cm 가까이 나옵니다. 예, 20,000원입니다. 탑핑크입니다. 핑크빛으로 살짝 물이 들어 있어요. 2두, 3두 군생으로 되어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크기는 약 9cm, 전체 크기는 약 9cm 됩니다. 6,000원입니다. 추비반입니다. 라인에는 이렇게 빨갛게 선을 긋고 있고 밑에는 자구를 이렇게 달고 있어요. 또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크기는 10cm, 전체 크기가 10cm 좀 넘습니다. 10,000원입니다.
글램핑크입니다. 색감이 지금도 예쁘게 물이 들어있고 현재 예쁜 모습을 하고 있어요. 크기는 약 9cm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5,000원입니다. 홍포도입니다. 군생으로 이런 모습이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전체 크기는 약 10cm 정도 나옵니다. 8,000원입니다. 카시오 적금입니다. 연꽃처럼 예쁜 모습으로 이렇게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 있어요. 외두도 있고 이두도 있고 수형에 따라서 12 내지 13cm 정도 됩니다. 10,000원입니다. 아메스토로 발가스름하게 물이 들어 있어요. 크기는 약 11cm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10,000원입니다. 칼리버입니다. 색감이 예쁘게 물이 살짝 들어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전체 11cm는 다 넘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어요. 8,000원입니다. 나나 후쿠민입니다. 색감이 지금도 이렇게 예쁜 색감을 하고 있고요. 밑에서도 지금 이렇게 자구가 많이 올라오는 이런 모습도 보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전체 크기는 11cm 좀 넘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어요. 10,000원입니다. 핑크 튤립입니다. 보랏빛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잎장은 통통한 이런 모습입니다. 이두로 이렇게 큰 얼굴 옆에 작은 얼굴이 달려 있고 이두로 되어 있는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어요. 크기는 15cm 좀 넘습니다. 15,000원입니다. 춥습니다. 군생으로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고요. 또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전체 크기는 약 10cm 나옵니다. 이런 모습도 있어요. 5,000원입니다. 가르시아입니다. 색감은 지금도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두로 된 이런 모습도 있고 외두, 외두, 이두, 이두, 외두 이렇습니다. 전체 크기는 약 8cm 정도 됩니다. 6,000원입니다. 멀로입니다. 오얀 백분을 바르고 예쁜 모습으로 되어 있어요. 이두도 있고 여기도 이두, 이두, 또 외두도 있고요. 여기도 외두.
전체 크기는 11cm 다 넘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7,000원입니다. 보헤미안 철화입니다. 색감이 지금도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크기는 약 12cm 됩니다. 6,000원입니다. 흑법사 철화입니다. 목대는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고요. 전체 모습은 이렇습니다. 천천히 돌려보겠습니다. 뒤에는 이런 모습이고요. 또 한 개는 2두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런 모습입니다. 전체 높이는 약 20cm 정도 됩니다. 예, 15,000원입니다. 제스타 철화입니다. 목대는 원판으로 되어 있는 이런 모습도 있고요. 위에 밥은 이렇습니다. 또 이런 모습도 있고, 쌩얼이 앞에 있고 뒤에는 철화가 있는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옆으로 나란히 되어 있는 이런 모습도 있고 10,000원입니다. 홍매화 철화입니다. 전체 모습은 이렇고요. 키는 이 정도 되고 위에 밥은 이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15,000원입니다. 세일엔 철화입니다. 현재 이런 모습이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어요. 전체 크기는 약 11cm 나옵니다. 8,000원입니다. 와인피치 철화입니다. 물이 들면은 오렌지 빛으로 굉장히 예쁘게 이렇게 물이 든답니다. 지금 쌩얼이 많은 이런 모습도 있고요. 좀 더 큼직하게 앞에는 쌩얼이 나란히 이렇게 있고 뒤에는 철화가 되어 있고 이 아이는 약 12cm 나옵니다. 15,000원입니다. 성령철화입니다. 뽀얀 백분을 바른 이런 모습이고요.
한 포트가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크기는 12, 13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도 있어요. 10,000원입니다. 레드베리 철화입니다. 전체에 빨갛게 물이 드는 아주 예쁜 아이입니다. 현재는 지금 물이 이 정도로 들어 있어요. 한 포트 밥은 이 정도 됩니다. 10,000원입니다. 줄리아나 핑크 철화입니다. 한 포트 모습은 이렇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어요. 전체 크기는 약 13cm 나옵니다. 10,000원입니다. 눈대리 철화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어요. 5,000원입니다. 레드 핑크 철화입니다. 핑크빛으로 살짝 물이 들어있는 이런 모습도 있고요. 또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사이즈가 큼직하게 생겼어요. 6,000원입니다. 홍치아 철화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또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5,000원입니다. 비치 후리대 철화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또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크기는 13cm 다 넘습니다. 또 이런 모습도 있고 비치 후리대 철화 12,000원입니다. 캔디 철화가 한 포트가 남아 있는데요. 이런 모습입니다. 목대는 이렇게 원판으로 되어 있고 위에 모습은 이렇습니다. 크기는 약 17, 18 정도 나옵니다. 12,000원입니다. 캐시미어 철화입니다.
전체 모습은 이렇습니다. 위에 밥은 이런 모습이고요. 또 이런 모습도 있고 8,000원입니다. 춥스 철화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밥은 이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고 10,000원입니다. 송록철화입니다. 한 포트 모습은 이렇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어요. 6,000원입니다. 부용철화입니다. 부용에 물이 들면 굉장히 예쁘죠. 전체 모습은 이렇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8,000원입니다. 큐빅 철화 보라빛으로 살짝 물이 들어 있어요. 한 포트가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5,000원입니다. 터치미 철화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터치미 철화는 10,000원입니다. 목대가 있는 비치 후리대 철화 한 포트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목대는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고요. 전체 모습은 이렇습니다. 위에 밥은 이런 모습이고요. 철화하고 이렇게 철화하고 생을 하고 같이 어우러진 이런 모습입니다. 전체 가로 사이즈는 20cm가 넘는 풍성한 이런 모습입니다. 예, 20,000원입니다. 할로윈 철화입니다. 지금 4포트가 남아 있는데요. 전체 모습은 이렇습니다. 전체 키는 이 정도 되고 이렇게 철화하고 생을하고 같이 어우러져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또 이런 모습도 있고 4,000원입니다. 뱀바디스입니다. 현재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10cm는 다 넘습니다. 8,000원입니다. 엔젤스 핑크입니다. 잎장은 이렇게 길쭉하면서 통통한 이런 모습이고요. 핑크빛으로 살짝 물이 들어 있어요. 전체 크기는 약 10cm 됩니다. 4,000원입니다. 사각꽃 한 포트 모습은 이렇습니다. 두수는 이 정도 되고요. 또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어요. 6,000원입니다. 핑크 플로라입니다. 피멍이 들듯이 잎장에는 이렇게 물이 들어 있어요. 모두 외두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전체 크기는 9cm 좀 넘습니다. 5,000원입니다. 파스텔입니다. 색감이 지금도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3두로 된 이런 모습도 있고 2두도 여기도 3두네요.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고 전체 크기는 약 13cm 정도 됩니다. 2두로 된 이런 모습도 있고 6,000원입니다. 아리엘입니다. 핑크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 있고요. 잎장이 통통한 이런 모습입니다. 외두로 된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자구가 나오는 양쪽으로 자구가 앞뒤로 달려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렇게 외두도 있고 이두로 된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전체 크기는 11cm 정도 됩니다. 10,000원입니다. 마블금입니다. 뽀얀 백분을 바르고 연보라빛으로 물이 들어 있어요. 잎장에는 이렇게 돌기가 살짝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 약 13cm 정도 됩니다. 얼큰이처럼 큼직하게 생겼어요. 8,000원입니다. 레드 주얼리입니다. 전체 빨갛게 물이 드는 품종입니다. 현재는 이런 모습이고요. 크기는 약 7cm 정도 됩니다. 6,000원입니다.
패트리시아입니다. 핑크빛으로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고요. 모두 2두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크기는 약 9cm 정도 나옵니다. 5,000원입니다. 멜리오다스입니다. 전체적으로 까맣게 물이 드는 아이고요. 모두 2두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크기는 약 9cm 나옵니다. 8,000원입니다. 해오름입니다. 색감이 지금도 이렇게 물이 살짝 들어서 예쁜 모습을 하고 있어요. 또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전체 크기는 약 12cm 다 넘습니다. 6,000원입니다. 러우금입니다. 핑크빛으로 살짝 물이 들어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5,000원입니다. 제이드 스타. 지금도 예쁜 색감으로 물이 들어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크기는 약 8cm 나옵니다. 이런 모습도 있어요. 5,000원입니다. 아이시그린입니다. 뽀얀 백분을 바르고 핑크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잎장이 굉장히 통통한 그런 아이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약 8cm 됩니다. 5,000원입니다. 골드스톤입니다. 잎장은 살짝 환엽으로 되어 있고요. 라인은 빨갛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전체 크기는 약 10cm 됩니다. 8,000원입니다. 론스타입니다. 오렌지 빛으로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현재는 물이 살짝 들어있고요. 외두도 있고 이두도 있고 그렇습니다. 9 내지 10cm 정도 되고요. 7,000원입니다. 저스트 라인입니다. 잎장이 뾰족뾰족하게 굉장히 물이 들면 예쁘답니다. 현재는 물이 살짝 들어있고요. 위에 크다가 이렇게 3두로 이렇게 분지가 되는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여기에도 그렇고 위에는 모두 이렇게 쌩얼이라기보다는 철화로 이렇게 엮여 있습니다. 또 매두로 된 이런 모습도 있고요. 모두 크기는 약 9cm 좀 넘습니다. 6,000원입니다. 캐롤입니다. 잎장에 털이 보송보송한 이런 모습이고요. 모두 외두로 되어 있고 크기는 약 11cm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7,000원입니다.
거시피, 이 아이는 물이 들면은 굉장히 예쁘답니다. 현재는 이렇게 빨간빛으로 살짝 물이 들어 있고요. 중간에는 이렇게 철화로 엮여 있는 이런 모습도 보입니다. 여기에도 그렇고 색감이 지금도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고요. 또 3도로 된 이런 모습도 있고 2도로 된 이런 모습도 있어요. 8,000원입니다. 루핀스입니다. 중간에는 이렇게 검정빛으로 살짝 물이 들어 있고요. 모두 2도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크기는 약 9cm 조금 넘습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7,000원입니다. 핑크 스텔라입니다. 포트에 밥이 풍성하게 담겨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전체 크기는 약 11cm 나옵니다. 8,000원입니다. 보라카이입니다. 모두 군생으로 되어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5,000원입니다. 파이어필라입니다. 지금도 색감이 예쁘게 이렇게 물이 들어 있어요. 2도도 있고 외도도 있고 그렇습니다. 크기는 약 8cm 정도 됩니다. 3,000원입니다. 블랙아이죠. 잎장 뒤에는 이렇게 검정빛으로 물이 살짝 들어 있어요. 이런 모습입니다. 전체 크기는 약 7cm 나옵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3,000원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시간 되세요.